안녕하세요. 67입니다.
안녕하세요, 두두입니다.
자, 여기가 우리 동생입니다. 이리 와보세요. 여기로 와보세요. 얘가 우리, 아, 이리 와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여기가 우리 드드드고요. 제가 67입니다. 갑시다. 오, 아! 제가 타워를 좀 못하고.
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.
타워는 좀 재미없어가지고. 오! 또 떨어졌는데. 너무 못하는데, 나?
어떡해요.
나 너무 못해가지고 내가 지금, 내가 얼마나 초보인데, 지금, 예?
저는 지금 안 떨어졌습니다.
아니, 근데 이거 떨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.
아! 태초마을이야.
저도 태초마을. 여기 우리 동생, 여기 우리 동생. 이 좀비 같은 우리.
원래 저 로봇이었어요.
아! 맞아요. 근데
노랑 로봇. 엄청 못생겼고.
맞아요. 이것보다 더 못생겼어요. 이렇게, 여기 이상. 오, 떨어졌네.
아! 태초마을!
네, 갈게요.
먼저 가고 있으세요. 어차피 이거 깨야 돼요.
오. 와, 이거 못, 이거 위로 못 올라가네. 무너지는 타워, 맞아, 이거? 안 무너지는데, 타워가?
저는 67한테 6, 7이라고 부릅니다.
6, 7.
그거 영어잖아요.
네.
그치요. 안 돼.
네, 있잖아요.
아, 태초마을.
제가, 나이스. 오오오.
빨리 태초마을로 내려와라.
왜요?
그래야지 같이 할 수 있는데. 저 지금 태초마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그냥 가요. 나 거의 다 왔는데.
검은색이 보여요?
검은색이 안 보이지만은 저라도 깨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못 깬다면은 오늘 끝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를 여기 좀 어렵거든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오오오. 와, 이걸 떨어지네. 이게 안 올라가져요. 이게 틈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? 아니네.
아, 태초마을.
이게 지름길이 없네.
저기요, 멈춰봐요.
로블록스.
저 캐릭터 보여줄게요.
네, 여기요. 여기 우리 캐릭터. 오씨!
두두두 캐릭터. 떨어진 거 아니죠? 혹시?
떨어졌어요. 인심을 맞춰서.
오,
이게 제일 쉽다니까.
오, 뭐가요?
이거요. 아까 그거요.
아, 아니야. 오!
오!
요이지. 몇 번 떨어졌는지 모르겠네. 꼭대기에서 봅시다.
저는
꼭대기까지 갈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.
없을 것 같아요. 오? 동시에 말했네.
오, 유이. 와, 너무 어려운데? 아니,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약간 좀 이렇게 가니까 좀 타워가 높아요, 높아.
맞아요. 원래 무너지는 타워는 짧을 줄 알았는데 엄청 높아요, 높아.
제가 옛날에 막 동물구출, 라이벌, 최강의 전쟁 그런 약한 유산만 해가지고 우리가 약간 타워를 거의 이번에 처음 하는 거예요.
오랜만.
네. 옛날에는 부움만 했는데 부움도 재밌습니다. 그래도 안 재밌나?
응, 다녀올게요.
아, 근데 옛날에는
엄청 재밌었는데.
네, 제가 이벤트 때 가라마라망 99에서 예, 판매했거든요.
네,
제가 그거 케찹과 머스타드 하나 있는데 저거 댓글에다 달아주면은 제가 주겠습니다.
나 여기다, 다행히. 거기 멈춰봐요. 저 여기 있어요.
네, 빨리 오세요.
여기.
네, 갑시다. 여러분, 누가 더 잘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
아, 네.
100% 내가 더 잘하겠지.
100% 저거 더 잘하죠.
방금 떨어지고 할 말은, 아!
그쵸?
너도 떨어졌잖니. 그리고 나보다 더 지금 느리고 있잖니.
지금 색칠한 거짜리.
못 오고 있네. 아, 제가. 오씨! 나, 여기서 살아야 돼. 오케이.
갑자기 떨어졌어요?
네.
아까는 엄청 잘하더만.
아, 이게 너무 답답한 게 뭔 줄 알아요? 이거 안 올라가져요, 이게. 오!
여러분들 이거 깨졌나요?
여러분들 이거 깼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
아, 씨. 네, 떼쪼 마을로 오세요. 자, 오늘 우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마이로.